전신운동 다이어트의 최고봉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세박사 윤박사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케틀벨 thrust를 준비했습니다. 케틀벨 thrust는 짧은 시간에 많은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고요, 전신 근력 운동까지 되는 그런 운동입니다. thrust가 이렇게 좋은 운동임에도 불구하고 뭐가 문제냐? 다칠 위험이 크다는 거죠. 저와 함께 다치지 않는 방법을 배우셔서 효과 좋은 트러스트 운동을 함께 해보시죠. 그러면 케틀벨 하나로 하는 걸 먼저 한번 해볼게요. 세팅 동작을 한번 볼까요? 자, 처음에 케틀벨을 하나로 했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손잡이를 아래로 받쳐서 잡으셔도 되고, 이렇게 잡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둘 중에 편한 걸 먼저 한번 해보세요. 날개뼈를 조여야 됩니다. 팔꿈치를 앞으로 빼주셔야 됩니다. 팔꿈치가 뒤로 빠지게 되면 케틀벨이 아래로 쏟아지기 때문에 승모근과 목 쪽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이게 쏟아지니까 올리기가 너무 어려워지고 나중에 부상의 위험이. 옆에서 보면 이 케틀벨을 몸쪽으로 붙이셔야 됩니다. 이 전완근의 힘을 뺏기지 않고 케틀벨 무게를 몸통의 힘으로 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케틀벨이 몸에서 멀어지지 않고 팔꿈치를 앞으로 빼주고 여기서 날개뼈를 조여준다. 요게 가장 중요한 세팅입니다. 다리 너비를 조금 더 넓혀 볼게요. 어깨에서 조금 더 넓게. 너무 다리가 좁게 되면 고관절과 이 충돌이 일어나면서 앉았을 때 허리가 이렇게 뒤로 밀리게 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하다가 보면 허리를 다치겠죠. 이렇게 무릎을 넓히면서 앉으면 이 다리뼈와 이 고관절이 골반과 충돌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깊게 내려가고, 그 깊게 내려간 상태에서 허리가 펴지게 됩니다. 지금 하체 동작과 상체 동작을 골고루 한번 해봤어요. 연결 동작으로 하나, 둘, 셋 밀어 올리죠. 자, 이렇게 하는 건 정말 나눠서 하는 거죠. 반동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하체 운동 따로, 어깨 운동 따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thrust를 전신 운동으로 하기로 했죠. 하체 힘을 상체로 전달하면서 코어를 한번 이용해 볼까요? 하나, 둘, 그렇죠. 던지듯이 딱. 그렇게 되면 하체 힘이 코어의 힘으로 전달이 되면서 상체 힘으로 또 전달이 되죠. 전신을 함께 쓸 수 있는 기능적인 운동이 되는 겁니다. 옆모습으로 한번 보죠. 자, 밀어 올릴 때는 머리 앞이 아니라 머리 위로 밀어 올려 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지금 척추가 쭉 펴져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 골반을 이렇게 풀어버리면 코어가 깨진 겁니다. 그러면 허리에 힘이 무리하게 들어가게 돼 있어요. 밀어 올릴 때 엉덩이를 꽉 붙잡으시면서 프레스를 올려줘야 되는 걸 기억해 주세요. 그 옆모습에서 제일 많이 나타나는 게 뭐냐면 어깨가 이렇게 말린 상태에서요. 그러면 스쿼트 상태에서 이렇게 꾸부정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내려갔을 때 팔이 앞으로 떨어지고 스쿼트 상태도 망가지니까 허리에 굉장히 무리가 많이 갑니다. 이 굉장히 주의해야 될 자세예요. 자, 이렇게 되면 온몸을 깨부수면서 좀 그렇다, 오바야 좀 심했어. 그러면 허리를 피는 방법은, 자, 여기서 구부러지는 건 무릎이 안으로 모이고 너무 좁아지면서 그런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그럼 다리를 펼쳐서, 그렇죠, 골반을 열어주고 그 다음 허리 세우고 팔꿈치를 앞으로 빼주는 거죠. 등 근육을 잡아 당깁니다. 이게 꼭 필요합니다. 여기서 하나라도 빠지면 이제 허리, 목, 어깨 개 중에 하나는 다칩니다. 당연히 무릎도 포함입니다. 아시겠죠? 강도가 높은 운동일수록 조심하셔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두 손으로 들어가는 걸 한번 해볼게요. 지금처럼 케틀벨로 이렇게 붙이면 가벼워져요. 그래서 떼요. <laughs> 왜 떼라 그러냐면 나중에는 계속 이렇게 붙일 수가 없겠죠. 계속 붙이면 손이 다칠 테니까. 케틀벨을 요 라인, 우리 살이 있는 라인으로 올려주면 처음에는 좀 아플 수 있는데 나중에 하다 보면 점점 안 아파집니다. 자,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요, 손을 딱 세워주시고 팔꿈치 똑같아요. 팔꿈치 앞으로 빠져 있는 걸 보시죠. 팔꿈치가 앞으로 빠져 있고 옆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세팅 동작. 자, 팔꿈치가 전방에 가 있고 그래야 어깨가 후방으로 빠지면서 등의 힘에 의해서 뒤를 이렇게 꾹 눌러주는 힘이 발생합니다. 그래야 등 근육이 이 무게를 받아주죠. 아까처럼 마찬가지 앞으로 이렇게 말리게 되면 승모근으로 힘이 잔뜩 들어가기 때문에 또 케틀벨을 들어 올릴 수도 없습니다. 그러면 트러스트를 하는 동안 떨어뜨리기 때문에 목과 어깨에 부상이 일어날 수 있고 또 구부러지니까 허리에 부하가 실릴 겁니다. 따라서 날개뼈를 조여서 이 케틀벨 부하를 광배근 쪽으로, 등 근육 쪽으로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날개뼈 잡고 팔꿈치 앞으로 빼주고, 이게 세팅 동작. 당연히 배엉덩이는 잡아 당겨 놔야겠죠. 또 똑같이 허리가 이렇게 풀린다면, 들려버리면 또 허리에 무리가 갈 테니까요. 항상 잡아주시고, 자, 전면 보시고. 어, 좀 무겁긴 한가 봐요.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인데. <laughs> 자, 가볼게요. 상체 세팅이 끝났으니 이제 하체랑 또 섞어 볼게요. 아까처럼 다리를 넓히셔도 되고요. 근데 중요한 건 이 무릎이 발목보다 들어오면 안 된다는 거. 저희 스쿼트 너무 많이 했었죠? 자, 똑같이 밀어주시고. 그래, 이렇게 하는 사람은 없어.
아, 맞아요.
좀 이거 너무 오버했다. <laughs> 자, 이렇게 밀어주시면 앉았을 때 당연히 골반이 열리니까 허리를 펼 수가 있습니다. 하나, 둘, 일어나서 밀어주고. 자, 여기서 조금 더 크게 반동을 써볼게요. 하체 힘을 좀 더 세게 상체의 반동을 이용해 볼게요. 하나, 둘, 그렇죠. 다시 하나, 둘, 툭. 연결 동작. 하나, 둘, 툭.
똑같습니다. 하나, 둘, 팔꿈치 모양 잘 보세요. 다시 하나, 둘. 주의해야 될 점, 이 상태에서 올라갈 때 팔꿈치가 이렇게 돌아서 올라가면 안 됩니다. 옆에서 봤을 때 팔꿈치가 앞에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앞으로 빠지죠? 이렇게 꺾어서 들어 올리면 안 됩니다. 지금 손이 이렇게 기울어지는 거 보이시죠? 가볍게 하시는 여성분들이 이렇게 꺾어서 위로 이렇게 밀어 올리는데 꺾은 순간 이 팔뼈와 여기에 있는 견봉이라는 곳이 찝혀서 어깨에 충돌 증후군이 발생할 수 있어요. 또는 이게 계속 반복돼도 염증이 나면 뭐 오십견이나 이렇게 넘어가겠죠? 팔꿈치가 항상 앞으로 가서 여기서 충돌이 일어나지 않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디 갔어요? 측면 해야죠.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자, 팔꿈치랑 어깨의 라인을 잘 보세요. 얘가 이렇게 뒤로 빠지면 안 됩니다. 그 상태에서 그대로, 그렇죠. 그대로 올려주셔야 돼요. 자, 앞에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쭉. 오케이. 자, 다시 쭉. 마찬가지 위로 올렸을 때 머리 위에 스톱! 자, 이 상태에서 보시면 코 꽉 잡고요. 직선으로 쭉 뺐죠. 그러니까 이걸 잘하게 되면 척추를 펴는 운동이 또 되겠죠. 한마디로 척추의 교정 운동이 될 수도 있다는 거. 아, 땀 너무 많이 흘리는데? <laughs> 네. 네, 여러분. 한 손 있고 두 손이 있습니다. 집에 있을 때 케틀벨이 하나라면 한 손으로 트러스트를 하면 될 거고, 만약에 두 개라면 양손으로 트러스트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이 트러스트 운동을 제대로 하고 나면 아마 백 미터 달리기 전력 질주를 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케틀벨 쓰러스트 운동 안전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